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 원래는 흔들각성을 리뷰하려고 했는데 재미 정말 더럽게 안 벌리더라고요. 근데 너무 안 벌려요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요번에 할로윈 이벤트 이제 거의 끝나갈 때쯤 돼가지고 이제 캔디 이벤트 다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캔디를 얻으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얻는지부터 아셔야 되겠죠? 캔디를 얻으려면 우리 잡몹이나 우리 카이도우 섬에 있는 잡몹이나 아니면 해왕류, 그리고 사무라이, 그리고 빅맘, 펑킨을 잡으셔야 됩니다. 근데 나머지 것들은 뭐 잡을만 한데 이 잡몹은 꿀팁 조금만 알려드릴게요. 자, 요 친구한테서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요 친구한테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 친구는 이제 거의 보스급이라서 여러분들이 자연계가 아니어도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연계 열매를 먹었다면 아니면 내가 빛빛을 갖고 있다, 잡몹들을 사냥하시면 더 빠르게 캔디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캔디가 잡몹에서도 잘 뜹니다. 아, 그 중에서 호박 캔디가 여러분들 가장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잡몹은 금방 뜨잖아요. 해왕류는 부섭에서는 두 시간씩, 공섭에서는 한 시간씩마다 나오고, 어, 사무라이가 네 시간, 빅맘이 다섯 시간, 그리고 펑킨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이에 뜹니다. 펑킨은 조금 확실하게 여섯 시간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 이쪽에서 여러분들 사냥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어차피 흔들 각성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흔들로 쉽게 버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저 보스가 있잖아요. 이 보스가 막 때려요. 어, 너무 아프게 나쁜 놈처럼 때리는데 이 보스가 절대 맞지 않는 자리로 가서 이 V스킬만 쓰고 있으면 보스한테 절대 맞지 않고 때릴 수 있습니다. 정말 한 대도 안 맞고 모든 몬스터를 짜잔 하고 보스는 두, 이, 두 번이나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한 시간에 백 캔디 이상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흔들흔들 열매, 그냥 일반 열매도 나쁘지 않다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맛있게 캔디를 먹을 수 있죠. 보스한테 절대 맞지 않습니다. 요번에 할로윈 이벤트에 얻는 아이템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요 이벤트 아이템 중에 유일하게 요 펌킨 스미스만 나왔거든요. 요거, 요거 하나만 나오고, 아, 요거 하나 나오고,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운 좋게 이 바다 해왕류한테 뜨는 아주 희귀템, 이게 바로 한 방에 떴습니다. 자, 그런데 나머지 아이템은 아무리 잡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펌킨 나머지 아이템들을 얻고 싶어가지고 캔디를 모아봤는데 캔디 이천육백 개를 얻었습니다. 깔끔하게 딱 이천육백 개. 자, 그러면 하나시티 아이템을 얻어, 얻으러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 아이템. 자, 첫 번째 아이템은 들어오자마자 상점 왼쪽에 있는 아이템이고요. 자, 이 친구는 헬로우 램프를 팔고요. 오백 캔디에 팔고 있습니다. 하나 사주고, 얻었다. 자, 두 번째는 정문에서 올라와서 바로 왼쪽에 있는 이 층짜리 다리 위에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서 할로윈 스웰로우 할로윈 템을 또 사주고요. 자, 램프인가? 이게? 아, 망토네요. 망토 얻었고요. 아까 얻은 건 요 램프입니다. 이 귀여운 작은 램프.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옥상에 있는 아이템을 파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펌킨 머리를 천 캔디에 팔고 있습니다. 얻었다. 자, 이 머리를 팔고요. 마지막은 제일 맨 옥상에 있습니다. 제일 옥상에 있는데 이 친구는 무려 천오백 캔디가 필요해요. 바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스매시 망치를 파는데 이건 이미 제가 얻었기 때문에 필요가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아이템 다 얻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유일하게 뜬 펌킨 스매시 Z스킬, X스킬만 보고 마칠게요. 자, 요건 Z스킬 회오리 날리는 거고요. 그리고 요건 X스킬 주위에다가 강력파를 날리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이 펌킨 이 해머의 능력은 여러분들 펌킨 잡으시면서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유튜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